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부 두 번째 캐릭터 가이드, 첫 대형 이벤트였던 등불의식의 주인공, 수성, 미스트 편입니다. 미스트를 이번에 가이드하는 이유는 테스 픽업 이후에 미스트가 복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자면 수성 미스트는 꼭 뽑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수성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미스트는 번개 속성 메인 딜러 포지션으로 파츠가 많은 적을 상대할 때 채용하는 딜러입니다. 스펙만 살짝 말해보자면 일 대 일 다수섬멸 파츠적 대응 모든 게 가능한 올라운더, 말 그대로 영 티어 사기 캐릭터입니다. 처음엔 사람들이 육성과 파티 조합이 허술해서 쓰레기 캐릭터로 낙인 찍히듯 싶었으나 새로운 보조 캐릭터와 육성이 완성되자 넘사벽 딜량 그래프를 달성하고 현재도 영 티어를 유지 중입니다. 번개 속성 저항을 가진 적들도 내성깡만 걸어두면 그냥 다 이깁니다. 특성부터 스킬까지 엄청 공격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공격적인 면에서는 어떤 딜러와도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럼 스킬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스트 특성입니다. 꼭 번개 유형 무기를 장착해야 하고 만트라 신경을 개방할수록 더욱 더 강력해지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싱크로율 인덱스를 좀 챙길 필요가 생깁니다. 최대로 땡기면 사십 퍼센트까지 땡길 수 있습니다. 돌격총이라서 더 잘 어울리는 특성입니다. 일반 스킬 스피릿 슬립입니다. 미스트의 딜을 극강으로 올려주는 밥줄 스킬입니다. 스킬을 활성화하면 적에게 탄을 부착시키는데 부착당한 적은 수성에게 데미지 받을 시 데미지를 적과 분배하게 됩니다. 부착받은 모든 적들에게 데미지를 분배하기 때문에 약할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지속시간이 좀 짧지만 프리 딜 상태에서 당하면 적 체력이 깎이는 게 아니라 그냥 나가 떨어집니다.
こ の件は確定しています。
그만큼 활성화를 계속시켜야 하니 이 점 유의합시다.
目標特定。演習通り。
보조 스킬 스칼렛 썬더입니다. 적 최대 오 기에게 썬더를 부착시키고 이 초 동안 마비를 겁니다.
幸運をもたら します。運命。ケイバック。
그리고 부착기간 동안 도트 데미지와 팀원 썬더를 부착한 적을 공격하면 수성 공격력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데미지를 줍니다.
一区切りついたよ。
썬더의 부착기간은 십 초, 적색 전류 쿨타임은 삼 초이므로 최대 삼 번 활성화 시킬 수 있습니다.
ご 安心を。私はもう二 度と記憶に惑わされま せん。
특수 스킬 옥타곤입니다. 사용 시 육 초간 지속되는 타워를 설치하여 데미지를 가합니다. 만트라 개방 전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부스터 소모를 팔십이 다 먹다 보니 실사용이 힘든 스킬이었는데 테스가 나오면서 다시 재조명 받고 있는 스킬이기도 합니다. 시전 시간도 좀 길어서 잘 손이 안 가는 특수기인데 좀 행동이 빠른 보스는 그냥 대부분 피합니다.
この件はもう 確定しています。雷が大地を震わせ、邪悪な る者を排除する。
설치기라서 말뚝딜 넣기 편한 보스에게 권장합니다. 만트라 개방 시 영역에 있는 적들은 받는 사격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됩니다.
装填中です。
또한 부착된 슬립탄도 지속시간이 초기화됩니다. 미스트는 세 돌까지 권장합니다. 네 돌부터는 선택이고 세 돌까지가 유의미한 딜 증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적어도 두 돌까지는 필수적으로 찍어주셔야 편의성이 개편됩니다. 참고로 스부는 오성도 조각작이 되는 갓겜입니다.
전용 무기 주서단사입니다. 전용 무기답게 스펙이 수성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부옵션으로 크리티컬 강도를 올려주는 고급 무기라서 채용 시 의미 있는 딜 증가를 보여줍니다. 또한 쉰발 명중 시 공증 이십일 퍼센트라는 미친 스펙의 효과 덕분에 딜적인 면에서 꿀릴 수가 없는 전무입니다. 그리고 효과 발동 중에도 계속 스택을 획득 가능합니다. 대체 무기가 있긴 하지만 꼭 뽑고 가야 할 전무 중 하나입니다. 원래 대체 무기가 어느 정도 동등한 면이 있었는데 주서단사는 그딴 거 없이 대체 무기와 비교가 안 되는 무기이니 미스트를 뽑을 거라면 꼭 채용합시다. 참고로 보조 모듈 증리연은 등불의식 이벤트 재화 상점 품목이다 보니 이번에 복각하면서 다시 제공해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대체 무기론 와일드 페이버가 있는데 이것도 등불의식 품목이다 보니 복각을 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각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서 전용 무기를 채용하라고 권해드린 겁니다. 참고로 이거 오 등급 만들려면 엄청난 감지 소모를 해야 하기 때문에 뉴비들이나 감지가 매일 부족한 분석가는 오 등급 절대 못합니다. 결론, 전무를 뽑자. 지원은 명의소대 삼 세트를 채용하는데 이것도 복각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지원소대입니다. 지속시간이 짧지만 최대 공증 사십오 퍼센트를 챙길 수 있는 미친 개사기 지원입니다. 이런 공격적인 특성들이 죄다 몰리다 보니 적이 몇 명이 있든 간에 전부 패는 수성을 볼 수 있습니다. 대체 지원으로는 아마노이와토 소대가 있습니다. 상시 지원이라서 재화만 있다면 언제든 구할 수 있으니 복각이 없을 시 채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특성 세 번째 줄은 조정 신청서를 사용해 번개 유형 데미지를 채용해 주시면 됩니다. 페니, 수성, 캐시에라를 적용한 딜몰빵 조합입니다. 페니 보조 스킬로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서 주서단사 공증 버프와 명의소대 공증 버프를 빠르게 채우고 트시에라의 보조 스킬로 극딜을 가하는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섬멸보단 보스전에서 많이 채택되고 있습니다. 순간 딜 포텐셜이 폭발하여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딜량을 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この 件はもう 確定して目 標達成。
이 조합으로 인해 수성이 노잼캐가 돼버리는 경우가 생겨나버립니다.
演習通りです。
두 번째는 트시에라, 수성, 반디시아입니다.
目 標は掌握。
트시에라가 출시 전까지 크페니와 함께 쓰던 조합입니다.
一生 守ってあげる。
반디시아의 내성깎을 이용해 속성 저항이 높은 적을 상대할 때 이용합니다.
かすり傷で す。ご 心配なく。
적들이 기본적으로 속성 내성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보니 완전한 데미지를 뽑으려면 내성 깎기 필요합니다.
一 生守ってあ げる。目 標は掌握したよ。
반디시아가 내성을 깎고 트시에라 보조로 딜을 보충하는 중장기전에서 강한 파티 조합입니다.
装填中です。一 生守ってあげる。
만트라 신경은 어차피 다 열어야 하지만 존버 실패로 소재가 부족해서 한 번에 다 못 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수성은 만트라 신경에 의존하기보다는 사격에 의존을 많이 해서 씨씨기를 가장 우선 채용 후 올리고 싶은 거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저번 테스 가이드 때 기획하다 틀어졌던 내용을 전부 소개해드렸는데 어떤 것 같나요? 너무 too much한 느낌도 들지만 가이드 영상은 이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들도 전부 이런 식으로 소개를 드려서 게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접대하겠습니다. 게임 진입장벽이 낮은 편이 아니라 이런 가이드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저는 다음 캐릭터 가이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바.
生成流転。星が移り、万物に祝福あり。